안녕하세요. 인물탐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이 그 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독일이 낳은 위대한 철학자 임마누엘 칸트의 사상을 탐구하려고 합니다. 내로남불식 정치를 비판했던 게 그의 고유한 정언명령이었습니다. 내로남불은 내가 하면 로맨스요, 남이 하면 불륜이라는 뜻입니다. 칸트의 윤리학 하면 여러분들 무슨 생각을 가지십니까? 바로 정언명령이죠. 그 정언명령은 칸트 윤리학의 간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이렇게 묻습니다. 어떻게 행동하는 게 도덕적으로 옳은가? 어떻게 행동하는 게 도덕적으로 옳지요? 좀 더 구체적으로 묻는다면 타인을 위해 나 자신을 희생하는 게 옳은 행동이냐? 아니면 이기적으로 행동하는 게 도덕적으로 옳은 행동이냐 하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을 찾는 공식이 정언명령입니다. 칸트는 두 가지 공식을 제안했습니다. 이를 정언명령 1이라고, 정언명령 1, 너의 행동이 보편적 법이 되기를 바랄 수 있는 원칙에 따라서만 행동하라 라는 것이 정언명령 1입니다. 정언명령 두 번째는 다른 사람을 항상 수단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항상 수단만이 아니라 목적으로도 대하라. 정말로 어려운 말을 칸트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굉장히 어려운 용어입니다. 아무나 접하기 어렵게 만드는 게 철학이 아닌가 하는 의구심까지도 갖게 하는 말입니다. 그러나 알고 보면 참 쉽습니다. 우선 정언명령 첫 번째 공식을 봅시다. 즉, 너의 행동이 보편적인 법이 됨에 따라서만 행동하라 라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보편적 법이라는 의미입니다. 보편적 법. 즉, 정언명령 첫 번째 공식에서 중요한 것은 보편적 법이라는 겁니다. 보편적 법이라는 표현입니다. 이때 보편성이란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보편성이라는 건 뭐냐? 예를 들어 설명하죠. 내가 돈을 갚겠다고 거짓 약속해서 돈을 빌리는 것이 도덕적으로 옳으냐 하는 겁니다. 우리는 그런 행동을 도덕적으로 옳지 않다고 믿습니다. 그렇죠? 왜 그러죠? 이에 대한 대답을 찾기 위해서 칸트는 보편성 테스트를 합니다. 보편성 테스트를 제안합니다. 그래서 보편성이라는 말이 무엇인가를 여러분들 캐치를 해봅시다. 다른 사람들도 나같이 거짓으로 약속하여 돈을 빌린다면, 그렇죠? 다른 사람들도 나같이 거짓으로 약속하여 돈을 빌린다면, 다시 말하면 거짓 약속이 보편적 규칙이 된다고 한다면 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나는 돈을 빌릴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렇죠. 나는 도저히 돈을 빌릴 수가 없습니다. 왜? 약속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모순 때문에 거짓 약속은 보편적 도덕이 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거짓으로 약속하지 않을 도덕적 의무가 생겨난다는 게 칸트의 도덕적 인식이었습니다. 또 다른 하나의 예를 들어볼까요? 내가 도둑질이라고 해서 도둑질을 해서라도 이익을 얻을 수만 있다면 도둑질하는 것도 도덕적으로 옳으냐? 훔치는 것이 나만이 아니라 모두가 훔친다면 내 것도 뺏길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나의 도둑질은 결국 자체 모순 때문에 보편적 도덕이 될 수 없고 도둑질은 해서는 안 될 의무가 생겨난다는 것이 칸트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보편적 적용 가능성에 대한 문제입니다. 보편성이라는 그 가치에 담겨져 있는 의미입니다. 그게 뭐냐면 평등이라는 가치죠. 보편성이라는 평등이라는 가치입니다. 즉 모든 사람들은 똑같이 존엄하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사람들을 똑같이 대우해야 한다는 것이죠. 어느 누구에도 도덕적 면책을 허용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어느 누구에도 도덕적 면책을 허용한다면 이게 바로 내로남불이죠. 어느 누구도 다른 사람보다 특별하고 더 가치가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적용하는 잣대와 또 동일한 잣대를 가지고 동일한 것을 가지고 우리의 자신에게도 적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칸트에게 사악한 사람이란 스스로를 예외로 만드는 사람입니다. 내로남불을 가장 미워했던 것입니다. 예를 들면 자신은 아파트 두 채를 갖고 있으면서 다른 사람에는 집 팔라고 강요하는 것, 이것이 차별입니다. 즉 보편성의 반대말은 차별입니다. 차별. 차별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제 자식은 특목고 보내고 다른 사람의 자식은 특목고에 가는 것을 막는 교육정책은 스스로를 예외로 만들려는 정책입니다. 일반적으로 내로남불을 하는 사람들은 자신은 다른 사람보다 더 유별나고 더 큰 가치가 있다고 여기고 행동준칙에서 예외를 인정받아 특권과 특혜를 누리는 사람이라는 사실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신분 서열을 중시하는 봉건 귀족사회에 대한 좌파적 모방에서 비롯된 겁니다. 좌파적 모방에서 비롯된 것이다. 차별적인 신분사회에 대한 칸트의 강력한 적대감과 불만에서 보편성 원칙을 윤리의 핵심으로 여겼던 것입니다. 공정성이라는 거죠. 칸트의 공정성의 문제가, 공정성이라는 게 바로 이 정언명령 첫 번째입니다. 내로남불, 이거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칸트는 도덕의 절대성을 강조합니다. 대다수가 수락한다고 해도 정언명령을 위반하는 가치 또는 행태는 사회적으로 파괴적이라는 이유에서 그렇습니다. 다수의 동의가 도덕적 가치를 부여하는 사회계약론 또는 주권 재민 사상을 칸트가 반대하는 것도 그래서였습니다. 예를 들면 한국 사람 대다수가 소득의 강제적 재분배를 찬성한다고 해도 그 관행은 결코 도덕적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한번 그 이유를 설명해 볼까요? 분배는 생산에서 소비를 분리하는 사회주의 원칙입니다. 그렇죠. 분배는 생산에서 소비를 분리해내는 겁니다. 분배는 생산에서 소비를 분리하는 겁니다. 그렇게 분리하는 것이 옳으냐 하는 거죠. 그렇죠. 옳으냐. 생산에서 소비를 분리한다? 말도 안 되죠. 마치 소득 성장론처럼 소주성이라는 거죠. 생산 없이는 소비가 있을 수 없기 때문이죠. 생산을 고려하지 않고 소비를 지지하는 준칙은 보편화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분배는 부도덕하다고 칸트는 목소리를 높입니다. 칸트의 세계에서 복지국가 또는 재분배가 부도덕적인 이유를 인센티브를 위축시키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렇죠? 복지 또는 분배는 보편적으로 적용할 수 없기 때문에 부도덕하다는 것입니다. 공로원칙은 노력에 따라 분배하는 것입니다. 칸트가 굉장히 반대를 했던 것이죠. 노력을 많이 할수록 소득을 더 많이 받는 경우 이것도 보편적으로 적용하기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왜 그런가요? 나의 노력의 결과가 타인에게 아무런 가치가 없다고 해도 능력을 많이 해도 소득을 많이 받는다는 원칙을 모든 사람에게 적용한다고 한다면 결국 내가 받을 소득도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이는 모순이죠. 공로원칙이 부도덕한 이유입니다. 이제는 정언명령 두 번째를, 즉 다른 사람을 항상 수단만이 아니라 목적으로 대하라는 두 번째 정언명령 공식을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타인을 우리 목적을 위한 수단만이 아니라 항상 가치 있는 목적으로도 취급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타인을 그렇게 취급하라. 좌파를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은 타인을 오로지 목적으로만 취급해야 한다는 의미로 해석했습니다. 정언명령을 그런 식으로 했습니다. 수단뿐만 아니라는 빼버리고 타인을 오로지 목적으로만 취급해야 한다는 의미로만 해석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런 해석에 따르면 인간은 타인을 위해서 자신을 희생해야 한다는 게 정언명령 두 번째 공식이라는 것입니다. 이건 잘못된 해석이죠. 이와 같이 해석한 정언명령은 칸트를 복지국가의 옹호자로 오해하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칸트는 인간과 물건을 구분하여 물건은 존엄성이 없다고 합니다.
물건을 우리는 우리 목적을 위한 수단으로만 이용합니다. 그러나 수단으로만 취급할 수 없는 것이 인간이라고 칸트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인간은 존엄성이 있다는 이유에서였습니다. 인간은 옳고 그름을 구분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이고 도덕적 행동을 선택할 능력과 역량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존재는 목적 자체로도 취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정언명령이 가장 잘 실현된 게 시장이죠. 사람들이 좋아하는 상품을 제공하는 대가로 이윤을 챙기는 게 시장의 묘미라는 것이죠. 그렇죠? 사람들이 좋아하는 상품을 제공하는 대가입니다. 대가로 이윤을 챙기는 거죠. 그래서 시장은 정언명령이 지배하는 사회라고 보아도 무방합니다. 재분배는 일반적으로 부도덕하다고 말합니다. 어느 한 사람을 다른 사람의 목적을 위한 수단으로 취급되기 때문이죠. 복지국가가 부도덕한 이유도 납세자를 이용해서 특정한 계층의 복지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정부가 특정한 정치적 목적을 추구하는 것은 부도덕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을 그 정치적 목표를 위한 수단으로 취급하기 때문입니다. 즉 그것이 사회 구성원들을 수단으로 취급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다시 강조하지만 정언명령은 나의 목적을 위해서는 타인을 결코 이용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도 아니고 타인을 오로지 목적으로만 대우해야 한다는 말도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오해하여 칸트를 최악의 독재자로 옹호한 인물이라고 해석했던 사람이 여류 자유자 에인 랜드였습니다. 정언명령은 법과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칸트의 윤리학은 사실상 휴, 스미스 등 스코틀랜드 도덕철학자들이 개발한 법의 지배론을 윤리학적으로 재해석한 겁니다. 도덕철학적 개념인 정언명령을 법학적으로 재해석한 것이 이제 법입니다. 따라서 보편적 법은 다음과 같은 성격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첫째, 법은 차별이 없어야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특정 그룹을 편애하거나 차별하는 내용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차별입법은 모든 인간은 똑같이 존엄성이 있다는 도덕적 가치의 위반입니다. 그렇죠? 이게 중요한 요소입니다. 의회에서 정한 법이라고 해서 모두가 다 법일 수는 없습니다. 이런 보편성 원칙을 위반하는 것, 즉 차별적인 법을 제정하는 것, 이거는 사실 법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탈목적성입니다. 법이 추구하는 목적을 내포하고 있다면 이는 그 목적을 위해서 개인을 수단으로 여기기 때문에 정언명령의 두 번째 공식의 위반입니다. 그렇죠. 법이 추구하는 목적, 정치적 목적을 달성하는 것, 예를 들면 소득 재분배 같은 목적이죠.
특정한 행동 이유를 여하를 막론하고 당연히 금지하는 내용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즉 당연 금지죠. 시간과 공간 같은 특수한 상황이나 특정한 개인의 특수사정을 고려하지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정언명령이라는 도덕철학적 개념에 충실한 법을 우리는 법치국가 법이라고 부릅니다. 오늘 강의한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정언명령이 지배하는 이상사회가 시장경제라는 사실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유로운 분업 교환은 상호간 인격의 존중을 의미하는 정언명령의 구현이라는 것입니다. 교환을 통해서 기업들은 고객의 목적에 봉사하고 그 대신에 후자는 즉 고객은 기업들의 목적에 봉사합니다. 시장의 기초가 되는 법치국가적 법도 정언명령에서 도출된 겁니다. 정언명령은 내로남불식 정치 행태에 대한 비판적 단서를 제공했다는 점을 마지막으로 강조하면서 인물탐구 5번째 강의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